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 김홍택입니다. 한 달 새 세 번이나 KT 휴대전화가 불통된 사연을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이 영상은 그 2부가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KT에 제 휴대폰이 먹통이 되었다고 빨리 이 일대가 지금 전체 이쪽 이 근방이 KT가 지금 안 터져서 KT 이용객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다고 고장신고를 여러 차례 했을 때 그 과정을 지켜보면서 아, 이 KT 사용자들이 이런 일을 겪었을 때 많이 불편할 것이다. 그리고 개선의 여지가 크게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전화를 하기 전에요. 이게 그 고장이 갑자기 난 경우일 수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여기에 공사가 진행이 돼서 이쪽 일대에 KT 전화가 만약에 안 된다. 언제부터 언제까지 안 됐을 때는 우리가 물이 단수된다든지 아니면 엘리베이터가 점검을 해야 된다든지 아니면은 전화 그 전기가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이렇게 그 단전이 된다든지 이럴 때 우리 예고를 미리 하지 않습니까? 거주지에서. 그런 것처럼 이쪽에 무슨 그 뭐 중계기라든지 아니면 뭐 시스템을 업데이트 하다든지 이래가지고 전화가 안 터질 것 같으면 미리 예고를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제가 그 얘기를 했더니 아직 그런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KT는. 그래서 그냥 일하다가 갑자기 전화가 안 터지는 사태를 내가 하루 종일 이게 휴대폰만 붙잡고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나마 휴대폰을 <laughs> 많이 붙잡고 있는 이 직업이고 또 그렇지만 정말 갑자기 이렇게, 그리고 전화가요, 여러분, 저한테 이렇게 전화가 오면은 그냥 벨소리는 갑니다. 옵니다. 근데 제가 전화를 안 받는 게 돼버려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굉장히 불편하고요. 전화가 누구한테, 이 영업장이지 않습니까? 근데 영업장에 전화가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희 매장부터 저쪽까지 아까 걸어가 봤는데 KT 이용하시는 매장 점주님들이 6명이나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고객님하고 응대하고 있지 않은 분들은 제가 막 전화해서 저쪽 가면은 KT 터지니까 이쪽을 벗어나 가지고 터지니까 좀 고장 접수 좀 하시라고. 왜냐면 제가 전화를 해도 그렇게 빨리빨리 처리를 해주는 것 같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다른 사장님들한테도 좀 고장 접수 좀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고 그렇게 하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불만이 뭐냐면은, 고장을 접수를 했으면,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자동차 보험에 가입을 되어 있지 않습니까? 자동차 운전자들은. 그러면은 우리가 뭐 타이어가 펑크나거나 이래서 이제 긴급 출동 서비스 같은 걸 했을 때 보험회사 그 대표번호로 전화를 하면 접수를 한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기사님이 배정이 되면 기사님한테 배정됐다는 문자가 오고 그 다음에 기사님한테 전화가 오지 않습니까? 이런 휴대전화가 불통인 이런 큰 일은, 이거 큰 일입니다. 이거 작은 일이 아닙니다. 큰 일은 지금 이렇게 고객님의 고장 신고가 접수가 되어 가지고 지금 이 관할에서 지금 이렇게 수리 중에 있습니다. 대략 소요 시간은 몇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몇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좀 불편을 들어서 죄송하지만 조금 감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안내 멘트 문자가 나와야 되잖아요. 전혀 그런 시스템이 안 돼 있답니다. 그냥 신고 접수했으면 접수한 거고 언제 저기 될지 모르는 거예요. 해결될지. 하, 진짜 황당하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조치가 끝났어요. 이제 해결이 됐어. 예를 들어서 고객, 기사님이 와가지고 고쳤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안 터지던 전화기가 터져. 그러면 우리 삼성이나 LG 서비스센터에 가서 수리를 맡기거나 아니면은 하다못해 고객센터에 전화를 해도요, 그 사람이 친절했냐고 그 해피콜 전화가 오든지 아니면은 그런 요즘에는 카톡으로 그 설문조사에 응해달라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런 피드백이 이루어져야지 그 서비스가 개선되고, 이거는 구멍가게도 아니고 큰 대기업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세계적인 기업이잖아요, KT는. 근데 그런 게 전혀 없고, 뭐 고장 수리가 완료됐으면 완료됐다라는 얘기도 없고, 불편들어서 죄송하다는 얘기도 없고, 그런 보상도 전혀 없어요. 제가 보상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보상도 전혀 없습니다. 저희가 한 달치를 월정액을 그렇게 비싼 요금을 지금 안 그래도 5G 터지지도 않는데 5G 요금제, 비싼 요금제를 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뭐 한두 시간, 뭐 두세 시간 이렇게 전화 안 터지는 거는 아무런 그런 뭐 보상 체계도 갖춰져 있지 않더라고요. 사과나 이런 문자도 안 오고요. 내가 만약에 KT의 그런 담당 쪽에 있으면은 저 같으면 데이터라도 주겠어요. 저는 무제한이라 데이터 쓰지도 않지만 데이터 쿠폰이라도 주겠고, 이런 광고비로 뭐 유명 배우들 나와가지고 뭐 거창하게 삐까번쩍하게 광고 몇 억씩 몇십억씩 들어가지고 광고비 그거 할 돈이 있으면은 이런 불편한 사람들에게 보상을, 예를 들어서 뭐 커피, 아메리카노 커피 쿠폰이라든지 이런 걸 지급을 한다든지 이래가지고 이런 그 불만 고객들이 오히려 더 진성 고객이 되는, 그렇게 되고, 또 막 이런 그 KT를 불만이 있으면 딴 데 가서 막 이렇게 불만을 막 많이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런 거를 오히려 더 잠재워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그걸 받고 싶어서 하는 얘기는 진짜 전혀 아닙니다.
저는 SK나 LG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냥 KT가 좋습니다. 그냥 KT가 에서 바꾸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좀 이 제가 사는 지역에 KT 불량이 좀 없었으면 좋겠고, 저에게 이런 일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그 전화가 갑자기 먹통되는 일이 좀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KT 전화를 쓰면은 이런 문제 제기하지도 않습니다. 그렇지만 여기는 이제 영업장이고요. 요즘에는 일반 전화도 거의 사용을 안 하시잖아요. 저뿐만 아니라 제가 가입한 고객님들도 이쪽에 포진이 돼 있고요. 인근 매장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 고객은 아니더라도 다른 KT 고객분들도 많아요. 그런 데에서 어떻게 이쪽에서 고장이 이렇게 빈번할 수가 있으며, 여기가 시골도 아니고 대도시잖아요. 광역시니까. 이런 데에서 그러면 하물며 시골 같은 데서는 어떻게 처리가 될까? 그리고 저는 그나마 이제 젊은 층이잖아요. 제가 그래도 어떻게 보면 이게 고장 신고 같은 거 잘 할 수 있는 이 기계를 사용해 가지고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연세가 많거나 어리거나 이런 걸 잘 못 하시는 분들이 불편을 겪으면 오죽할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KT라는 대기업이라면, 앞서가는 기업이라면, 선도 기업이라면 이런 문제에 고객의 소리에 좀 귀를 기울이고 빨리빨리 개선하고 또 재발이 방지되었으면 좋겠고, 이런 불편을 겪은 고객들한테 그에 응당한 좀 서비스라든지 이런 거를 제공한다면 오히려 더 KT의 이미지가 더 높이 사지 않을까요? 제 말에 조금 약간 이상하거나 불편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저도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두서없지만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여러 번의 불편을 겪어가지고 또 고객이 이렇게 전화를 하면은 그 죄 없는 그 상담원님이 이제 제가 막 언성을 높이면은 죄송하지만은 아무튼 거기 듣는 입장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그것도 상대적인 것 같아요. 잘하시는 분들은 많이 있어요. 대부분 이제 KT나 SK 이런 데는 잘해요. 근데 가끔 이렇게 예를 들어서 고객님이 막 이렇게 저기 막 불이 난 집이 있으면 불을 어떻게든 꺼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조금 이렇게 거기에 맞춰서 응대를 하면 되겠는데, 어떤 분들은 그냥 매뉴얼대로 그냥 이렇게 고객의 사정은 그냥 사정이고 좀 고객의 그런 성난 가슴을 좀 잠재우면 좋겠는데, 너무 그냥 그 매뉴얼대로 멘트가 틀에 박힌, 판에 박힌 멘트로 하시고 또 쿠션 언어도 사용을 안 하시고 이렇게 좀 토닥토닥 해주시는 그런 걸 하면 더 숙련되신 분들은 또 그렇겠죠.
뭐 그런 것도 바람입니다. 그 상담원님들께 오늘 저랑 통화한 상담원들께 제가 격양된 목소리로 막 이렇게 폭언을 이렇게 드려가지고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사과드리고요. 그리고 저도 지금 여기 3번 같은 일을 겪었기 때문에 가까운 지점에 방문을 해서 이게 왜 자꾸 이렇게 고장이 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또 그 137이라고 소비자 그 상담 전화도 있어요. 거기에 한번 전화를 해서 저와 비슷한 사례가 있는지 그것도 한번 추후에 시간이 될 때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저랑 비슷한 사례가 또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저도 도움을 받고, 또 이 영상 시청하시는 구독자님이나 시청자님들도 함께 공유를 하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그 뭐 KT가 됐든 SK가 됐든 LG U 플러스가 됐든 이 통화 품질이라든지 아니면 요즘 5G도 제대로 안 터져가지고 4G 데이터 우선 모드로 놓고 우리가 값비싼 그런 그 통신비를 지불하는데 좀 그 낸 비용에 걸맞는 우리 통신 서비스를 좀 제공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좀 이렇게 더듬고 좀 이렇게 군더더기가 붙은 내용이지만 좀 잘 부족한 영상이나마 잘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폰아저씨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